갈게요. 자, 큐. 안녕하세요. <laughs> 예, 화보 이제 오늘 한번 예, 찍어볼게요. 예, 제가 오늘 처음 입봉하는 그 작업이어서 예, 부족해도 예, 좀 잘 부탁드릴게요.
어,
예, 어, 지금 이쁘게 너무 잘 나오고 있어서 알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시면 제가 이쁘게 한번 찍어볼게요.
어떤 다를까요?
아, 지금 아, <coughs> 아, 예. 아, 아, 지금 너무, 예, 너무 피사체가 좋아. 제가 이런 피사체를 처, 별로 많이 안 찍어봐서 이상준 씨하고만 찍다가 어, 저 표정, 표정 너무 좋아요. 예. 가장 좀 이렇게 매력적인 좀 부분 어필됐으면 하는 부분이 있나요? 아, 아, <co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약간 위에서 아래도 찍어도 되나요?
네, 좋아요.
예. 어, 정말 예쁘시네요.
약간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아, 예, 예. 아, 좋습니다. 그럼 제가, 예, 좀 키가 크시니까 제가 한번 쑥 훑겠습니다. 아, 이 카메라가 이거 좋은 거였구나.
카메라 좋은 거 맞아요?
아, 카메라 좋은 거였어요.
<laughs>
저 그동안 카메라 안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아, 좋은 거였네요.
고정이 안 돼요.
네.
아,
어? 아, 오셨어요?
아 뭐야 이거 둘이 계시는 거야? 어?
아, 그, 저희 지금 잠깐 뭐 작업하는 게 있어가지고.
뭐 하는 건데 여기 뭐야 여기 모텔이야?
아니야, 스튜디오, 스튜디오.
여기 여기 바깥에 스튜디오인데?
예. 아, 스튜디오 저 실내 버, 그 컨셉, 컨셉.
야 스튜디오에 왜 침대가 있어? 지금 내가 잘못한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뭐야 이거 일단 알겠어.
아, 들어오세요. 들어가서 앉아 계세요, 잠깐. 잠깐, 예, 잠깐, 잠깐 좀, 예. 예. 금방 끝나요. 잠깐 앉아 계세요.
이거 휴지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예?
이거 휴지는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다
아니 아니. 아, 그 땀 닦으려고.
란제리 모델이신 거야?
아니 뭐 웹화보, 웹화보 모델.
아, 채널이 맥심 이상준으로 바뀐 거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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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끝나고 미팅 바로 할 거예요. 아, 좋아요 지금. 예.
맥심 이상준이야?
아, 지금 좋아요. 예.
채널이 어디 쪽으로 가는 거야? 난 갈 곳이 있는 사람인데 왜 자꾸 이상한 쪽으로, 왜 자꾸 이상한 거를 기획을 하는 거야?
아, 이상한 거 아니라니까요. 아, 이제 <clears throat> 그 저희 미팅, 배우 미팅 해야 되니까 예, 좀 마이크를 제가 하나 채워. 아, 잠깐 옷이 마이크가.
마이크를 채울 생각을 하지 말고 옷을 먼저 입힐 생각.
아, 그래서 아주 어쩔 수 없이 마이크를 차야 되니까 옷을 혹시 다른 거 갖고 오셨으면 네, 잠깐 네, 환복하시고.
아, 아, 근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어, 너무, 너무, 어- 너무 어색. 저 소, 소블리예요.
소블리요?
네.
아, 그럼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제가 좀.
저 웹화보 모델.
웹화보 모델이 뭐예요?
그리고 유튜, 유튜버, 유튜브도 하고, 네.
유튜버예요? 유튜버, 유튜브 이름이 뭐예요?
쏘블리.
쏘블리?
쏘블리tv.
아, 내가 쏙하는 하나 누구? 어, 아니, 구독자도 많으시네.
맥심, 맥심 아프세요? 어, 어, 이거 성인 인증 돼야 볼 수 있는 건데.
나 성인이에요.
아니, 연령 제한. <laughs>
나이가, 나이를 물어봐도 되나요?
저 스물여덟.
스물여덟? 그럼 몇 년생이죠?
구십오 년생.
구십오 년생? 원래 웹화보를 하기 전에는 뭐 하신 분이었어요?
대학생이었는데, 대학생 생활하다가, 네, 저 식품 영역.
원래 대학생이었는데, 대학생 생활하다가 뭐 공부했어요? 식품 영양을 하다가 갑자기 식품 영양을 하다가 이거는 씨, 내 길이 아니다 이거 한 거야?
<laughs> 네. 속옷 모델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나도 이런 거 찍고 싶다 해서 좀 찍다가, 이제 웹화보 모델 하게 됐어요.
응, 응. 응, 응. 아, 그래요? 어.
좀 섹시한 거 좋아해가지고.
아, 섹시한 거요?
네.
예. 저도, 저희도, 아니, 저도 좋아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저도 남, 왜냐면 남자도 섹시미가 있고 막 하니까.
아, 아.
평소에 몸매 관리 어떻게 해요?
저는 살을 빼면 안 돼요.
그럼.
팬분들이 싫어해요. 제가 일 그램이라도 없어지는 게 싫다고. 그래가지고 네, 저는 살을 찌우려고 하거든요.
네, 네. 치킨을 시켰어요.
네.
치킨을 그, 한 마리 시켰잖아요. 그러면은 혼자 먹으면은 그거를 절반 먹어요? 삼분의 일 먹어요?
네? 다 먹어요.
한 마리를?
다 먹는데 나눠서 다 먹어요.
야, 너 혼자 안 살지? 혼자 안 사네. 여러분들 새벽에 나도 치킨 한 마리 다 못 먹어요. 근데 치킨 한 마리 시켜가지고 다 먹었대. 혼자 안 사네. 딱 걸렸어.
그거를 제가 한 네 시간 동안 먹어요.
네. 아, 진짜로? 근데 한, 한 마리를 다 먹는다고?
네. 네. 결국에 다 먹어요.
어.
네 시간 동안. 음.
아, 혹시 연기 쪽도 하십니까?
네. 연기 잘해요.
본인이 연기 잘한다. 왜냐면은, 왜냐면은 뭐 저기 그 지금도 외국에서 많은 뭐 상을 받고 있는 많은 배우분들도 있지만은 그분들도 그분들 입으로 나 연기 잘해요는 안 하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본인이 본인이 입으로 연기 잘한다 이거는 엄청 잘. 어떤 연기를 잘해?
오빠, 라면 먹고 갈래?
그러면 라면 먹고 갈래? 이러면 되죠. 라면 먹고 갈래? 음.
아, 저 알바 많이 했어요.
무슨 알바 해봤어요?
저 피씨방하고 당구장.
음.
아, 그리고 그것도 해봤어요. 홈플러스에서 이렇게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음.
어서오세요. 이거 하고 다 하고.
모델 하기 전에? 음, 거기서도 조금 피씨방하고 이제 당구장 알바했을 때도 약간 그 동네에서 인기가 많았네. 약간, 어, 야, 우리가 알바 바뀌어가지고 손님이 늘었어! 막 사장님이 막 이랬나?
근데 그거 제 입으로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하기가.
야, 네 입으로 저 연기 잘해요. 이건 하면서 연기 잘해요 얘기했는데 뭘 못해?
이게 원래 진짜인 거를 원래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음.
아, 그러면은 약간 알바 그만뒀을 때, 둘라고 했을 때 사장님이 되게 안타까워했겠다. 그죠?
더 이상 물어보지 마세요.
알겠어요.
<laughs> 아, 저 그리고 노래도 잘해요.
예, 아, 알겠습니다. 가지고. 예?
노래.
안 믿어요.
<laughs>
저기요, 요리도 잘하죠, 혹시?
요리도 잘해요.
예, 다 잘할 것 같아요. 예, 잘할 것 같아요. 예. 노래는 뭐 발라드예요, 힙합이에요, 뭐예요?
저 아이유 노래 잘해요.
아, 그래요? 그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나는요, <laughs> 오빠가 좋은걸. 후, 어떡해.
소영님, 소영님은요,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네. 네.
이제 자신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 어디 가서도 연기 잘한다고 노래 잘한다고 계속 할 것 같으니까. 혹시 춤은 되세요, 춤은?
아, 춤 잘해요.
아, 자, 어떤 춤?
<laughs> 저, 춤 저 제로투.
그러니까 어떤 춤이에요? 춤은 어떤 거예요? 제로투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근데 제로투 약간 그 나시 입고 해야 되는.
아니, 지금도, 지금도 나시예요.
아, 그래요?
그게 나시가 아니면 뭐가 나시예요, 도대체?
이건 반팔 이거 너무 가려져가지고.
예.
네, 해도 돼요?
이렇게 시, 시, 시작. 어휴.
음악이 깔리나요?
아, 깔리죠. 예. 발라드로.
아, 이거 출 때는 좀 섹시하면 내 나시를 입어야 돼요 라고 했는데 지금도 충분히 나시 아닌가요, 옷이?
아, 겨드랑이가 보여야 돼서.
아, 아 제로투 때는,
아, 팔 들었을
네, 네.
아, 제로투 때는 겨드랑이가,
때.
네.
아, 제로투 때는 왜 겨드랑이가 왜 보여야 됩니까? 이거, 아, 나는 가슴 수술을 하지 않았다. 뭐 이런 거.
<laughs> 아니, 그게 아니-
근데 겨드랑이를 굳이 왜, 그 겨드랑이를 왜 굳이. 춤출 때, 춤출 때 내 춤선을 보여줘야 돼요. 섹시한 각선미나 뭐 이런 걸, 뭐 목선을 보여줘야 돼요. 이런 걸까요? 겨드랑이를 보여줘야 돼요. 그러면은 겨드랑이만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그냥? 아니, 이게 뭔 말이야. 아니, 민소매를 입어야 돼요. 왜요? 겨드랑이를 보여줘요. 겨드랑이가, 겨드랑이를 왜 보여야 돼?
네? 겨, 겨드랑이가 예쁘잖아요.
아니, 모든 사람이 겨드랑이가 이쁜 거예요? 아니면 본인이 겨드랑이가 이쁘나?
아니, 그 제로투 추는 사람은 겨드랑이에 자신이 있어서. 네.
아, 거의 지금 뭐 여기가 이쁘냐 안 이쁘냐 요 얘기하는 거랑 뭐 비슷한데, 겨드랑이가 이쁘고 안 이쁘고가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하얗고?
음, 어.
겨드랑이 하얗고.
뭐 뽀송뽀송한 뭐 그런 느낌, 애기 피부 같은.
아, 근데 안 뽀송해도 좋아해요.
안 뽀송하다는 건 뭐예요?
겨드랑이 땀나도 좋아해요.
누가?
<laughs>
이건 어때요? 이거는 건조한 겨드랑이고요. 이거는 땀이 있는 거예요. 어떤 게 더 나아요? 아, 둘 다 괜찮아요? 이런 걸 한 적 있어요?
그냥 이러면 찾아볼 것 같아서 싫어요.
아, 쏘블리 겨드랑이, 겨드랑이, 겨드랑이 촉촉 치면 나와요? 예?
겨드랑이 그 파운데이션 칠하고 그렇게 방송하는 사람도 많아요.
음, 음.
겨드랑이 예뻐 보일라.
아, 아, 그냥, 그냥 긴 소매를, 긴 티를 입어갖고 안 보여주면 되잖아요.
겨드랑이 보여주고 싶으니까. <laughs>
그러면은 혹시
아이씨, 겨드랑이를 왜 보여주고 싶어? 어, 그럼 걸어다닐 때 이러고 걸어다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러고 걸어다녀, 그냥. 그러면 난 좀 궁금한 게 underboob이라는 의상이 있잖아요.
어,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 아, 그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언더부.
그, 저, 이, 입어, 입어봤어요?
네, 최근에도 입었는데
어, 어. 그거 왜 입는 거예요, 그거는? 아니면 뭐 편안한 underboob이 예뻐요?
언더붑이 예뻐서?
그 옷이 예뻐서?
아래 가슴이 예뻐서?
어.
입는 거 아닐까요?
나, 내가 생각했을 때 나는 여기가 이뻐 라고 했을 때 내 이쁜 부분을 보여주고 싶어 라고 한다면은 저도 뭐 만만치 않거든요.
어디 가요?
뭐 언더불이 될 수도 있고. 예? 왜 웃는 거예요?
아, 저, 아, 네.
아니, 제가 불을 되게 좋아해요.
아, 아, 아.
물보다 불을 좋아해서.
키가 어느 정도 되시죠?
저 육십이, 육십 초반?
어, 아, 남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키네요.
그래요?
예.
<laughs> 약간 누워, 눕샷도 제가 눕샷 전문.
아, 눕샷이요?
네.
아, 그게 뭐죠? 제가 안 해.
눕샷 잘 나오는 모델 일 위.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한번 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 예. 아이고, 제가 아. <clears throat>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라이키 크리에이터 활동도 하고 있고, 구독을 하면은 저희 모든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라이키 크리에이터가 뭐예요? 어플이에요, 어플?
네.
아, 그럼 거기 구독하는 건 유료예요, 무료예요?
유료도 있고 무료도 있는데.
아, 그래요? 그러면은 저도 한번 뭐 어떤 건지 한번 보여줄 수 있습니까? 아, 먼저 제가, 제가 지금 유료로, 아, 제가 유료를 지금 결제할 수 없죠.
하고 가야죠.
아니, 지금, 지금 당장, 아니, 어떤 분인지 알아야 되는데, 그게 어떤 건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갑자기.
일단 저는 사실은 그 유료 결제해서 보고 있고, 어, 저는 한 일 년 넘었죠.
언제부터요?
아, 왜냐면 저는 또, 예, 저는 그 주간이상준 또 일을 해야 되니까.
일 년 넘었다고? 일 년이 넘었다고?
예, 예. 일이니까. 저한테 이게 일이잖아요. 계속.
제 거 결제하셨어요?
아, 그럼요.
어머, 구독자.
예.
<laughs> 아, 구독자분이시다. 아, 구독자분이시다.
아, 근데 약간 이런 얘기를 해도 뭐 이게 어떤 효과가 일어날지 모르겠는데, 어디 가서 제가 이제 유튜브 촬영하다가 안녕하세요, 어푸어푸예요, 저 구독자예요 그러면 아, 고맙습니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이고 내 돈 이러는 것 같아요. 아이고 내 구독자다, 이게 진짜 뭐 내 구독자 날 구독해줘서 고마워요가 아니라 아이고 내 돈 고마워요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니, 그게, 그게, 근데, 그 구독, 구독을 하시면은 오히려 상대방이 더 좋아요.
네.
구독자가 더 좋아.
어...
왜냐면 되게 좋은 게 많아서
어떤 좋은 게 있는데요?
저희 모든 걸 볼 수 있는. <laughs>
저는 그, 그, 라이카?
라이키요.
라이키? 예, 죄송합니다. 라이키? 라이키 거기서 그 본인 뭐 채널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다른 분도 채널이 많다고 했는데, 그럼 그 중에서도 아, 이분은 좀 나보다 조금 좀 라이, 조금 나보다 괜찮은 것 같다. 예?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나보다 괜찮아요.
아, 그래요? 어. 예, 예.
왜냐면 이게 포지션이 다 달라요. 저는 약간 청순, 섹시, 큐티. <laughs> 그리고
청순 섹시 큐티라고요?
그게 청귀 섹이라고.
예, 청기색이고, 예.
네. 청순, 귀염, 섹시.
아, 청기색이에요?
제가 다 된, 그, 그런 사람이 없어요.
예. 아, 청순도 되고, 귀여움도 되고, 섹시도 되는 사람이 없다.
네. 네.
아, 청기색이라고 그게 용어가 있는 거예요?
만들었어요, 제가.
아, 본인이 만들었어요?
저밖에 없으니까 제가 만들었죠.
아, 저도 라섹 했거든요. 저는 사실 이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이런 모델들을 보면서. 나는 처음에는 그런 촬영들이 다, 아, 저런 촬영들은 여자 감독들이 하겠지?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아,
근데 대부분 남자 감독들이 하잖아요.
맞아요.
여자 감독이랑 일해본 적이 있어요?
아, 있죠.
여자 감독도 있어요. 이렇게 촬영하시는 분 중에?
네. 네, 네, 네. 음.
아, 그럼 여자 감독이랑 일할 때랑 남자 감독이랑 일할 때 어떻게 달라요?
달라요, 마음가짐. 일단은 여자분들은, 아, 여자 감독님들 찍으실 때는 약간 그, 조금 사진이 감정이입이 안 돼요. 딱 봤을 때.
여자가?
그러니까 그 사진 결과물을 봤을 때 뭔가, 아, 확 감정이입이 된다기보다 그냥 아름다운 사진이 그런 느낌인 경우가 많고,
아, 음, 음, 여자가.
누가 찍었어요?
여자 감독이 찍으실 때, 근데 남자 감독님이 찍으시면은 약간 어, 감정이입이 확 되고 막 약간 심쿵.
음, 그 감정이입이 뭐지?
누구 감정이요?
그 보는 사람들이 봤을 때. 네.
어, 아, 그러면 아까 이 친구랑도 제가 오기 전에 뭐 촬영을 했다면서요.
네.
그럼 이 친구의 촬영 결과물을 보면은 이 친구가 뭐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떻게 뭐 나에게 감정에 빠져들고 이런 것들이 대충 보이겠네요.
맞아요.
그 들키면 안 되는데.
그 왜냐면 그게 보- 찍는 사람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를 찍기 때문에.
저한, 저는 소블리님이랑 이런 얘기를 하고 나서 제가 만약에 촬영 감독이 돼서 소블리님을 찍는다면 전 겨드랑이만 한 시간 찍을 겁니다.
네.
<laughs> 진짜 겨드랑이에 털이 자랄 때까지 찍을 거야. 진짜 고속으로 감으면은 자라는 게 보일 거야. 하도 찍어가지고.
네, 내셔널 지오그래피처럼?
어, 어, 하도 찍어가지고 자라는 게 보일 거야.
그 인스타 사진을 보다 보니까 어, 집에 나비 키우시나요? 아, 사진에 나비가 되게 많던데 그건 뭐?
아, 제가 나비를 좋아해가지고 그 중요 부위를 항상 나비를 붙여놔요.
아, 스티커예요?
네, 스티커를 많이 붙여요. 그래서 팬분들이 나비를 안 좋아해요.
아, 네.
<laughs>
나비로 다 갈아놓으니까.
네.
아,
마지막으로 그 본인이 하고 있는 거 있잖아요. 거기 많은 분들 좀 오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어, 유튜브, 유튜버이자 크리에이터 소블리입니다. 어, 저희 이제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인스타에서 안, 못 보는 그런 화보들을 라이키를 통해서 볼 수 있으니까 많이 구독해주시고 재밌는 거 많이 올렸으니까 많이 <laughs> 구경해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예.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게 개인적으로 좀 얘기하다 보니까 좀 궁금하겠는데, 혹시 그 구독하신 분의 그 연령대도 알 수 있나요?
네. 네. 아, 한 삼십 대에서 사십.
삼, 사십 대 팬분들이.
네, 네. 네. 네요?
예, 잠, 잠, 잠시만요. 야, 니들 정신 차려. 아, 저희 구독자가.
저희가 어쩌면 구독자가 같은 사람일 수도 있다라는 게
저희가, 저희가 사실, 저희 구독자가 지금, 어, 거의 남성 비율이 한 구십오 퍼센트거든요.
아, <laughs> 아, 아, 진짜요?
예, 여성 비율이 한 오 퍼센트 되는데, 그 여성 비율 오 퍼센트도, 예, 그 뭐 여자친구 아이디나 뭐 와이프 아이디나 뭐 엄마 아이디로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의 백 퍼센트라고 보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일단 알겠습니다. 다음에 저희가 또 초대를 한번 정식으로, 어, 이런 촬영 말고, 예, 다른 그 컨텐츠적으로 도움이 필요하면은, 예, 저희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라이키 그 몇 분까지 만나기로 돼 있는 거야?
앞으로 한 계속 이게 연결이 될 것 같아서.
아, 제휴 맺었어요?
<laughs>
예?
저희 구독자들 이름이 어푸어푸거든요.
네.
네, 혹시 어푸어푸 오빠들 안녕 뭐 이런 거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어푸어푸 오빠들 안녕. <laughs> 안녕.
아, 아이고 참.
이리 와. 이러네.
<laughs> 아, 아 이거는 아이고 참. 아이고.
이리 올래?
<laughs> 아이고.
옆에 누울래?
아이고 참. 아이고 참 세상에 이렇게 좋은 직업이 많은데. 아이고.